어, 일 번 차례입니다. 정면. 네, 정면입니다. 정면. 네, 그 상태로 오른쪽, 오른쪽. 아, 그래, 왼쪽부터 가시고요. 네. 네, 그 상태로 왼쪽. 네, 그죠. 네, 네, 오른쪽, 오른쪽. 자, 이 번, 이 번 있어요. 이 번. 네, 이 번. 네. <laughs> 네, 자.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네, 계속. 네. 자, <laughs> 그래요. 네. 이 번까지인가요? 삼 번 있어요. 삼 번. 네. 자, 삼 번. 네. 어, 서로. 네. 자, 그 상태로 오른쪽. 네. 네. 자, 다음. 네. 네, 됐습니다. 삼 번까지 준비를 하셨군요. 자, 먼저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자, 시작! 빠빠빠빠빠 셀럽 저희 좀 키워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셀럽파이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네, 셀럽파이브가 가요 대축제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정말 제가 방송 이십육 년 만에 이렇게 큰 가요 무대에 어, 이렇게 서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아, 아, 그러니까 가요를, 그러니까 가요를 부르는 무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네네.
네, 그렇게 하고 하여튼 너무 영광이 아닐 수가 없고요. 저희 셀럽파이브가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시작과 끝을 또 이렇게 즐거운 축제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셀럽파이브 무대 보시고 많이 저희처럼 이렇게 좀 해맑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많이 받으세요.
자, 네, 어, 네. 아, 저, 저, 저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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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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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네, 네, 아.
네. 네. 근데 기자님들 연말까지 수고가 많으시네요. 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자, 어, 잠깐만요. 제 지금, 잠깐, 자, 잠깐만요. 네, 아, 네. 네, 됐습니다. 이쪽으로 퇴장을. 네, 아, 제가 보기에는 새, 어, 그, 저를 받으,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하십니까?
네.
이상하네요. 네.
아직은 관절이 괜찮기 때문에, 신인이기 때문에, 네, 우리 시청자분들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신인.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네, 귀엽고 깜찍한, 네, 셀럽파이브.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네, 데뷔 베이비 씨.